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 내게 약속이 되어 나의 삶에 이루어지는 신실한 그 말씀, 믿음의 길 다윗처럼 걸어갈 때에 물러서지 않는 믿음 부어주시네. 홍해가 갈라지고 만나가 내리고 여리고성 무너지는 역사, 말씀 가득 성령 충만할 때 나에게도 나타나. 홍해가 갈라지고 만나가 내리고 여리고성 무너지는 역사, 말씀 가득 성령 충만할 때 나에게도 나타나. 기적을 경험하네. 하나님의 말씀 내게, 하나님의 말씀 내게 약속이 되어 나의 삶에 이루어지는 신실한 그 말씀, 믿음의 길, 믿음의 길 다윗처럼 걸어갈 때에 물러서지 않는 믿음 부어주시네. 홍해가 갈라지고 만나가 내리고 여리고성 무너지는 역사, 말씀 가득 성령 충만할 때 나에게도 나타나. 홍해가 갈라지고 만나가 내리고 여리고성 무너지는 역사, 말씀 가득 성령 충만할 때 나에게도. 하나님의 통치와 정의, 하나님의 통치와 정의 강물같이 내 안에 흐르네. 하나님의 통치와 정의 강물같이 주님 다스리십니다. 하나님의 통치와 정의 강물같이 내 안에 흐르네. 하나님의 통치와 정의 강물같이 내 안에 흐르네. 홍해가 갈라지고 만나가 내리고 여리고성 무너지는 역사, 말씀 가득 성령 충만할 때 나에게도 나타나. 홍해가 갈라지고 만나가 내리고 여리고성 무너지는 역사, 말씀 가득 성령 충만할 때 나에게도 기적을 경험하네. 주 찬양하는 온 세대가 됩시다. 주 찬양하는 온 세대의 노래, 이곳에서 시작된 주님의 역사, 온 세대가 그 길 따라가리라. 열방이 주께 돌아오리. 우리 찬양이 울려 퍼지는 이곳에 성령님 함께 하시네. 크신 하나님의 기적이 나타나는 이곳에 우리를, 우리 찬양이 울려 퍼지는 이곳에 성령님 함께 하시네. 크신 하나님의 기적이 나타나는 이곳에 우리를 세워주시네. 모두 일어나 주 찬양해. 온 세상을 다 품은 세대여 일어나라 선포하라. 주님이 하시니 찬양하라. 주 찬양하는 온 세대의 노래, 이곳에서 시작된 주님의 역사, 온 세대가 그 길 따라가리라. 열방이 주께 돌아오리. 우리 찬양이 울려 퍼지는 이곳에 성령님 함께 하시네. 크신 하나님의 기적이 나타나는 이곳에 우리를 세워주시네. 우리 찬양이 울려 퍼지는 이곳에 성령님 함께 하시네. 크신 하나님의 기적이 나타나는 이곳에 우리를 세워주시네. 모두 일어나 주 찬양해. 온 세상을 다 품을 세대여 일어나라 선포하라. 주님이 하신 일 찬양하라. 모두 일어나, 모두 일어나 주 찬양해. 온 세상을 다 품은 세대여 일어나라 선포하라. 주님이 하신 일 찬양하라, 찬양하라. 언제나 어디서나 생명의 길 걸어가는 자 약속하신 그 땅에 들어가리. 모든 상황 속에서 하나님을 인정하는 자 약속하신 그 땅을 정복하리.
더불어 일어나 약속의 땅으로 가자. 이미 그 땅은 우리의 것. 하나님의 약속의 성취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 말고 놀라지 말라. 어디로 가든지 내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시니라. 언제나 어디서나, 언제나 어디서나 생명의 길 걸어가는 자 약속하신 그 땅에 들어가리. 모든 상황 속에서 하나님을 인정하는 자 약속하신 그 땅을 정복하리. 더불어 일어나 약속의 땅으로 가자. 이미 그 땅은 우리의 것. 하나님의 약속의 성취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 말고 놀라지 말라. 어디로 가든지 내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시니라. 더불어 일어나, 더불어 일어나 약속의 땅으로 가자. 이미 그 땅은 우리의 것. 하나님의 약속의 성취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 말고 놀라지 말라. 어디로 가든지 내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시니라.
하나님, 오늘도 한 번도 살아보지 못한 새 날을 허락하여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이번 주 동안 주님 말씀에 순종하지 못하고 나의 원함대로 살며 지은 모든 죄들 예수님의 보혈의 피로 깨끗하게 씻겨주세요. 말씀 듣는 이 시간 성령님 우리들의 마음을 조명하여 주시고 저희의 눈과 귀를 열어 주님의 말씀이 들리고 마음속에 심어지는 시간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이 시간 악한 영 틈타지 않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오늘 들을 말씀들을 빼앗기지 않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이 모든 시간 주님께 맡겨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친구들, 군인이나 경찰이 혹시 꿈인 사람 있나요? 나라와 이웃을 지키는 멋진 직업이죠. 그런데 일반 군인과 경찰도 멋있지만 그 중에서도 특별한 군인, 특별한 경찰이 있다는 거 알고 있나요? 그들은 특수부대 특수경찰이라고 해요. 이분들은 남들보다 특별한 임무를 맡아서 위험한 일을 척척 해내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면 퀴즈! 이 사람들은 일반 군인, 일반 경찰보다 보너스를 받을까요? 안 받을까요? 맞아요. 보너스를 받아요. 왜냐하면 남들보다 훨씬 더 위험한 일들을 앞장서서 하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의 사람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을 믿는 사람 중에서도 특공대가 있어요. 일반적으로 그냥 하나님을 믿는 사람 말고요. 특별히 예수님이 선택하셔서 예수님의 이름을 다른 사람에게 전하도록 선택하신 사람들이 있어요. 이들은 때로는 위험한 일, 어려운 일을 만나기도 하지만 그럼에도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예수님을 전해요. 자, 그러면 질문! 힘들고 어려워도 이렇게 예수님을 전하는 하나님의 특공대에게 하나님은 보너스를 주실까요? 안 주실까요? 맞아요. 특별한 대우를 해주세요. 마치 특수부대원이 좋은 장비를 받고 돈을 받고 이렇게 보너스를 받는 것처럼 하나님도 능력의 옷을 그 하나님의 특공대에게 입혀주세요. 오늘 말씀은 그렇게 하나님의 특공대의 삶을 살았던 사도 바울의 이야기예요. 사도 바울은 어떤 임무를 받았는지 성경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가라, 이 사람은 내 이름을 이방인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전하기 위하여 택한 나의 그릇이라. 그가 내 이름을 위하여 얼마나 고난을 받아야 할 것을 내가 그에게 보이리라. 아멘. 바울은 예수님을 믿지 않는 많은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전했고 심지어 높은 왕에게까지 예수님을 전하는 미션을 받았어요. 그런데 그 일을 하는 것이 쉬웠을까요? 아니에요. 굉장히 어려웠어요. 바울은 때로는 옥에 갇히기도 하고 매맞기도 하고 여러 번 죽을 뻔했어요. 잠도 잘 못 잘 때도 있었고요. 목마르고 배고프고 춥고 옷도 뺏기기도 하고 이런 수많은 어려움이 바울에게는 있었어요. 하지만 그랬을 때 하나님께서는 바울을 가만히 내버려 두신 게 아니라 특별히 임무를 수행하는 그 바울에게 특별한 능력을 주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항상 보호해 주셔서 그 결과 바울은 하나님 나라를 전파하며 예수님을 끝까지 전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었어요. 그런데 그거 아세요? 하나님께서는 오늘도 하나님 나라의 주인공, 이 특공대들을 찾고 계시다는 거예요. 혼자만 잘 믿고 끝나는 사람 말고 바울처럼 특별한 임무를 맡아서 미션을 앞장서서 수행할 특공대, 하나님 나라의 특수부대원들을 찾으시고 계세요. 그래서 오늘 이 이야기를 기록하시면서 우리를 초대하세요. 얘들아, 이제 사도 바울의 사도행전 28장은 끝났지만 29장 그 주인공들은 너네가 되어주렴. 하나님은 오늘 우리를 초대하고 계세요. 그러므로 사랑하는 친구들, 우리가 이 초대장에 응답했으면 좋겠어요. 때로는 예수님을 전하는 일이 힘들고 어려울 수 있지만 그럼에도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하려고 할 때 우리도 사도 바울처럼 하나님의 능력을 받고 도움을 받아서 하나님 나라의 특공대 주인공으로 살아갈 수 있을 겁니다. 우리 그렇게 되기를 간절히 축복하고 빌며 전도사님이 기도하고 오늘 설교를 마쳐볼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설교를 들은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 나라의 특공대 주인공들이 되게 해주십시오. 때로는 예수님을 전하는 일이 어렵고 힘들 수 있겠지만 그럼에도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예수님을 전해서 하나님의 능력을 받아 살아가는 우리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친구들, 그럼 다음 주에 만나요.
신길 친구들 모두 나와 10월 말씀 chant를 시작해보는데, 구하라 그리하면
구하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리하면
찾으라 그리하면
찾아낼 것이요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마태복음 7장 7절 말씀. 아멘.
마태복음 7장 7절 말씀. 아멘.
다 함께 함께 모여 하나님 말씀을 외우니 참으로 신명나는구나. 지화자.
구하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리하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마태복음 7장 7절 말씀. 아멘.
흥이 나는구나, 신이 나는구나. 우리 함께 한 번 더 외쳐보세요.
구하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리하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마태복음 7장 7절 말씀. 아멘.